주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편히 쉬게 하시고 다시금 새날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예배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하옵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더욱 풍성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시기 이전 제자들은 첫째로 두려웠을 것입니다. 슬펐을 거예요. 왜 슬펐을까요? 지도자가 없어졌잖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잖아요. 그 예수님께 모든 것을 걸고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니까 외롭죠. 예, 양들이 목자를 잃어버린 것과 같죠. 또 하나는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사람들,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런 것입니까? 사람들이 죄를 만든 거예요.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공정해야 되는데 공정하지 않은 거예요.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판이 다 공정한 것 같지만 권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은요, 이렇게 저렇게 다 빠져나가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이 누명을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누명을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그 세상은 온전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한 것이지 세상의 나라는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니까 제자들이 겁이 덜컥 났어요. 다음에는 누구 차례? 자기들 차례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들, 그 다음에 누구를 핍박할 것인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 생각했을 거예요. 그 제자들이 숨었어요. 예. 예루살렘을 떠나는 일들이 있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도 예수님을 떠난 거죠. 예루살렘을, 예수님을 떠났다기보다는 예루살렘을 떠난 거예요.
베드로도 제자들과 함께 야, 우리 갈릴리로 가서 고기나 잡자. 그리고 갈릴리로 떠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무슨 소문이 들립니까? 예수님이 부활했다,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소문이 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베드로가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보니까 무덤이 비어 있었어요. 세마포 옷만 벗겨져 있었어요. 어떻게 된 일인가? 의구심만 가지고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첫 마디가 뭐예요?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는. 제자들의 마음에 평안이 없었거든요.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그 결과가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고 메시아로 기대했는데 베드로가 그런 고백도 했잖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다, 구세주이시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잘했다. 이것을 내게 알고, 알게 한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쨌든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은 별의별 일들을 다 겪었어요. 오병이어 역사도 앉은뱅이 일어나고 문둥병자가 고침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풍랑이 잔잔하게 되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했다는 소문과 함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한 말씀이 평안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니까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와서 예수님의 재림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으로 생각하는.
예, 너무 두렵다 보니까 예수님을 보는데 똑바로 못 보는 거예요. 헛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옛날에 어렸을 때 못된 장난질 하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는 지붕 같은 것을 이제 이, 이 영이라고 그러네, 그거 다 벗겨내고 거기다 다시 해마다 이렇게 씌우지 않습니까? 이게 화장실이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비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을 벗겨놓으면 아이들이 장난을 칩니다. 마당에 그런 거 있으면 그 속에 딱 들어가서 구멍 이만큼 뚫어놓고 후레쉬 혀에다가 이렇게 입에다 대고 날랑거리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요 얼마나 무서워요. 왜냐하면 사람이라고 그러면 예놈 그렇게 하는데 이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딱 거기에서 그런 거 보면요 깜짝 놀래요. 실제적으로 한 번 생각이 나는데 딱 보더니 누구요? 누구요? 그러면서 다가서지를 못하는 거야. 어른이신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귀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예수님이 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아, 십자가에 그 처참하게 돌아가신 그 예수님, 예수님 죽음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가는데 예수님이 따라가잖아요. 그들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모르는 척하고 따라가는데 뭐라고 그래요? 아니 지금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진 이 엄청난 사건을 당신만 모른단 말이야? 예수님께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엄청난 사건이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마디가 평안을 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숨어 있었거든요. 문 다 걸어 잠그고 있었거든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것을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 이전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요? 아멘이십니다. 예. 믿으려고 해도 안 믿어지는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안 믿으려고 해도 믿어져요. 이 하나님의 은혜죠. 지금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 믿습니다. 안 믿으려고 해도 못 믿게 해도 믿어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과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이 끝까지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들을 다 걸어 잠근 거예요. 왜 문을 걸어 잠궜을까요? 자기들 잡혀갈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문을 걸어 잠근 거예요. 두려움. 제가 중국의 그 삼작교회 큰 교회를 갔는데, 목사님들하고 같이 갔는데 문이 다 잠겨 있어요. 일반인들은 들어갈 데가 없어요. 문이 다 잠겨 있어요. 그런데 안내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데리고 가는데 저 뒤에, 예배당 그 뒤에 조그만 쪽문이 하나 있어요. 조그만. 그 안으로 안내를 하더라. 그 공산주의가 반기독교적인 것을 우리가 잘 아셔야 돼요. 공산주의가 이 나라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공산주의가 들어오면 기독교는 핍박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죽든지 순교를 당하든지. 예. 들어가 보니까 교회가 큰 교회예요. 성가대원들이, 찬양대원들이 글쎄 한 백오십 명 정도 꽤 많은 사람들이 연습하고 있다. 아, 이게 공산주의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두려워서 문을 다 걸어 잠근 거예요. 그 삼작교회가 문을 다 걸어 잠그듯이 다 걸어 잠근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났으니까 예수님이 누구처럼 보였을 거예요? 유령인가 라고 생각합니다. 영으로 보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을 수도 있고 사실은 또 영으로도 우리에게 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의 몸, 몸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어떤 몸이냐? 변형된 몸이라는 거죠. 변화된 몸. 문을 걸어 잠갔어도 그 가운데 나타나시는데 육신을 입고 계신 그러한 분으로 나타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유령으로 보았던, 유령으로 생각했던, 그렇게 알았던 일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 두 번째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손과 발, 손과 발을 왜 보여주셨을까요? 손에 못자국이 있어요. 발에 못자국이 있어요. 예수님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유령처럼 나타나는데 예수님이 보여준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았느냐. 봐, 만져봐. 발 보여주신 거예요. 이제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이제 믿음으로 살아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니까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예수님은 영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육신을 입고 다시 육신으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도마가 이르시되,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했습니다. 세상에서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웃도 믿고 가족도 믿고 나도 믿는 거예요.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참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도 못 믿고 이웃도 못 믿고 나도 못 믿고 가족도 못 믿고 불안한 거죠. 믿음이 없으면 그것이 곧 지옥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못 믿는 게 지옥이에요. 이웃을 못 믿어요. 가족도 못 믿어요. 자기 자신도 못 믿어요. 사람을 평가할 때 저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믿을 수 없는 사람인가 이렇게만 평가한다면 그런 사회는 참 힘든 사회예요. 예. 우리가 그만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용을 얻는다, 신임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믿음을 보여야 돼요. 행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사람이 얼마나 충성된 사람인가를 보고 직임을 맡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뭐 선교사를 세울 때 믿음으로 세우나요? 아니요. 그냥 초신자들 와가지고 목사 안수 주나요? 믿고? 장로 안수 주나요? 안 그래요. 그것은 초대교회 집사를 세울 때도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갔는가를 보고 세우라는 거예요. 즉, 그러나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이 행복한 게 뭐냐. 예전에는 계모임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렇게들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예. 계모임은 서로 믿을 때 그게 가능해요. 아, 저 사람 돈 떼어먹을 거다, 그런 생각 가지면요, 계모임 못해요. 서로 믿으니까 하는 거죠. 서로 믿어주는 게 중요해요. 예. 그런 사회가, 교회에서도 서로 신뢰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예요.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보여주시니까 손에 못자국, 옆구리에 창자국 다 만져보게 하시니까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산주의, 공산주의는 믿음이 없어요. 믿지 못해요. 우리가 육이오 공산 그 주의 공산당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뭐 경찰이 됐든지 공무원이 됐든지 이런 사람들 습격해서 죽이고 그런 거 볼 수 있지 않았어요?
이 공산주의 자체는요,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게 돼 있어요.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공산주의는 지금 북한도 서로가 감시해요. 신뢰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항상 감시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죠. 그래서 행복이 없는 거예요, 공산주의. 어디로 마을을 이동할 때 해도 통행증을 꺼내야 된단 말이죠. 우리로 말하면 서울에 가야 되는데 서울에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믿지 못하니까. 통행증을 꺼내야 돼. 감시를 받아야 돼. 우리는 대한민국에는요, 공산주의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해야 돼요. 간첩들이 뿌리를 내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보안법은 절대로 철퇴하면 안 돼요. 그런데 그것이 무력화되니까 간첩을 안 잡아요. 간첩 잡는 예산을 안 세워요. 간첩을. 그래서 간첩단이 조직이 됐고 발견이 됐는데 수사를 제대로 안 해요. 지금도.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간첩의 세력들이 득실득실거리고 있는 거죠. 색출을 해야 되는데, 뽑아내야 되는데, 그래야 자유민주주의가 정말 꽃 피울 수 있는데, 논에서 벼를 심었더니 피가 너무 많아요. 그럼 뽑아내야 하잖아요. 뽑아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벼가 제대로 자랄 수가 없는 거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서로 믿는 거예요. 서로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나 공산주의는 그렇지 않아요. 왜 공산주의가 망한 줄 아세요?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서로 불신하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의 행복은 서로 신뢰할 때 행복이 되는 거죠. 가족도 서로 신뢰할 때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죠. 교회도 서로 믿을 때, 그래서 교회가 있는 곳에는 그래도 자유민주주의가 싹을 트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교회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뭐죠? 믿음에 대한 거잖아요. 교회에서 믿음 빼보세요. 교회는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에서 강조하는 게 뭐예요? 믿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어떻게 보면 서로와의 믿음, 서로 배려해주고 서로 사랑해주고, 그래서 교회가 교회의 바른 정신을 가지면 나라가 변화되는 거예요. 나라 경제가 살아나는 거예요. 안보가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손에 못자국, 발에 못자국, 뭐 옆구리에 창자국 이뿐만 아니라 그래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환상을 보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먹을 것이 있느냐라고 물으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에 보면 사십일 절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 예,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사랑하셨어요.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다. 도마, 예수님에 대한 의심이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다른 제자들, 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을 보니까 그들이 아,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도마가 뭐라고 생각해요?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 창자국 확인하기 전에 나도 못 믿겠어. 그런데 그리고 나서 팔 일 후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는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팔 일이 지난 후에 예수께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믿음을 강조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으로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쳤고 직접 보여주셨고 만져보게 하셨고 체험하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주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손과 발을 보여주시고 음식을 먹어서 드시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야 다 믿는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주님, 성령님과 함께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계시는 주님을 늘 만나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